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옛말에 대추를 보고 안 먹으면 늙는다는 말이 있을 만큼 노화 방지에 좋은 대추는 중국의 황제도 불로장수를 위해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는 대추에 대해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 속을 편안하게 하며 오장을 보호한다. 또한 오래 두고 먹으면 안색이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면서 늙지 않게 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대추는 맛도 좋지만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다른 약재들과 잘 어울리며 한약재의 부작용을 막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현대에도 한의원에서 자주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대추와 함께 먹으면 고혈압에 좋은 음식과 여러가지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추와 함께 먹으면 고혈압을 낮추는 특별한 음식이 있는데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계피와 생강입니다. 전문가들은 대추, 계피, 생강을 함께 먹으면 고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높아진다고 하며 고혈압 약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셋이 고혈압에 좋은 이유는 먼저 대추 속에 들어있는 풍부한 칼륨이 체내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삼백사십육 밀리그램보다 무려 대추는 팔백오 밀리그램으로 두 배 이상 들어있습니다. 또한 계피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향신료 중 하나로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계피 속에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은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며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강화시켜 줍니다. 또한 생강은 피떡이 되는 혈전을 억제해서 고혈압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티비에서 소개된 삼색차 만드는 방법인데요. 깨끗이 세척한 계피 삼십 그램, 생강 이십 그램, 대추 십 그램을 냄비에 넣고 물 이 리터를 붓습니다. 중불에 삼십 분간 끓이면 완성이며 끓인 삼색차를 컵에 따라서 꿀 한 티스푼을 넣고 잘 저어 마시면 됩니다. 참고로 계피, 생강, 대추는 끓일 때 잘 우려나올 수 있도록 잘라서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몸에 좋다고 많이 알려진 대추도 함께 먹을 때 조심해야 할 음식이 있는데요. 우선 대추는 파와 함께 섭취하면 장이 편하지 않으므로 너무 많은 양의 파와 함께 요리하는 것은 피하도록 하세요. 또한 생선과 함께 먹으면 요통이나 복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생선 요리에 고명을 올리거나 같이 조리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생대추는 많이 먹으면 치아가 상할 수 있고 비만인 분들에게는 살을 더 찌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섭취량에 신경을 써야 하고 구토, 담열, 치통 등으로 어린이가 아플 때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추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암 예방입니다. 대추 속에는 각종 비타민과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발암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해독 작용을 해주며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혈관 건강입니다. 대추에는 비타민, 사포닌, 루틴, 알칼로이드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은 모세혈관을 강화해주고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해주어 뇌출혈 및 방사선 장애, 고혈압 등의 효과가 있으며 피로를 회복하는 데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 두뇌 건강. 대추에는 올레오아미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뇌의 신경계 활동을 활발하게 하여서 사람의 기억력을 좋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기억, 기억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과 기억력 퇴화가 시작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변비 개선. 대추는 수용성으로 이루어진 식이섬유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변을 보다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이전보다 더욱 배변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감기 예방. 대추에는 비타민씨가 오렌지의 일곱 배 이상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감기 예방은 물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효능 여기까지고요. 주의사항입니다. 이 대추에는 독성이 없어 별다른 부작용이 없는 편입니다. 하지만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평소에 체온이 높거나 열이 나시는 분들은 적게 섭취하시거나 되도록이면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빨갛게 익은 대추가 아닌 초록색 상태의 풋대추를 강하게 섭취할 경우 위장 기능이 떨어져 설사를 하거나 고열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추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이 비염이나 불면증에도 대추차가 아주 좋다고 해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